아리야, 우리나라 대통령은 누구야?
이 음악의 아티스트는 클린 밴디트입니다.
아리야, 우리나라 대통령은 누구야?
이 음악의 아티스트는 클린 밴디트입니다.
아리야, 미국 대통령은 누구야?
죄송하지만 원하시는 답변을 찾지 못했어요.
아리야, 오늘의 주요 뉴스는 뭐야?
현재 연동된 캘린더가 없습니다. 누구 앱에서 구글 캘린더와 연동해주세요.
아리야, 음소거. 아리야, 음소거 해제.
나는 그런 걸로 울지.
아리야, 볼륨 낮춰. 아리야, 소리 내려. 아리야, 소리 내려. 아리야, 어제 프로야구는 누가 이겼어?
죄송하지만 원하시는 답변을 찾지 못했어요.